잡아당긴 것은 당신의 손가락이었지만 원수의 가슴을 꿰뚫은 것은 성낸 민족의 불길이었다. 온 세계를 뒤흔든 그 총소리는 노란 하늘의 벼락이었다.
1910년 3월 26일 일제는 사형을 집행했다. 의사는 순복했다.
한 팀이야, 한 팀.
독립의 붓을 들어 그들이 무명배 태극기를 그린 것은 그 뜻이 다른 데에 있지 않았다. 방울도와 살얼음이 강을 건너고 골짜기를 타고 험한 산맥을 넘고 집에서 집으로 마을에서 마을로 민족의 대의를 전한 것은
의를 위해서는 목숨도 차라리 공허와 같이 가슴에 불을 품고 원수를 찾아 광야를 헤매기 얼마이더냐. 그날 하르빈 역도의 주상 같은 소식, 나뭇잎도 우수수 한때에 다 떨렸어라.
일어나고 싶었던 것이다. 한 사람이 일어나고 열 사람이 일어나고
천 사람 만백성이 일어나
거센 바람 일으켜 방방곡곡에 성난 파도 일으켜 항구마다에 만세
만세
조선 독립 목매게 한번
만세 불러보고 싶었던
것이다. 빼앗긴 문전옥답 짓밟힌 보리와 함께 일어나 빼앗긴 금수강산 쓰러진 나무와 함께 일어나 외놈들 주재소를 들이치고 손가락 쇠스랑이 되어 외놈들 가슴에 꽂히고 싶었던 것이다.
당신이 아니더면,
당신이 아니더면
민족의 의기를 누가 천하에 드러냈을까?
당신이 아니더면 하늘의 뜻을 누가 대신하여 갚아줬을까?
세월은 말이 없지만 망각의 강물은 쉬지 않고 흘러가지만 그의 뜻은 겨레의 핏줄 속에 살아있네. 그 외침은 강산의 바람 속에 남아있네.
동해에서 서해까지, 한라에서 백두까지
3천만이 하나로 일어나
벙어리까지 입을 열고 일어나
우렁차게 한번 외치고 싶었던 것이다.
만세,
만세,
조선독립 조선독립
만세, 만세, 조선독립 만세!